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콜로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어빈은 최근 홈 경기에서 큐에스 이상급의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낮 경기 투구가 훨씬 안정적이라는 점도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일 듯. 전날 경기에서 감버에게 막혀 있다가 콜로라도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홈런 이 발 포함 여섯 점을 득점한 워싱턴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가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중심 타선이 결정적인 역전 홈런을 터뜨렸다는 게 포인트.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칠 회 초 실점 찬스에서 비가 와준 게 고마울 것이다. 이십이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램버트는 선발 전환 후 팔 이닝 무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진정한 선발 체질인지는 이번 경기에서 성패가 갈릴 듯. 전날 경기에서 윌리엄스와 페러 상대로 에제퀴엘 토바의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콜로라도의 타선은 원정 경기 타격 자체는 좋은 편. 그러나 칠 회 초 일 사 십삼 루에서 비가 오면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결국 나비 효과가 터져버린 셈이다. 괜히 멀티 이닝을 맡겼다가 오실점 블론 패배가 터져버린 불펜은 혹시나가 역시나다. 전날 경기는 비로 늦게 시작된 것도 있지만 칠 회 초 일 사 십삼 루에서 비로 한 시간을 쉬면서 콜로라도의 예봉이 꺾여버린 게 너무나 컸다. 이 변수는 이번 경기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 어빈은 홈 낮 경기에 강점을 가진 투수고 아직 램버트는 선발로서의 물음표가 있는 편이다. 무엇보다 워싱턴의 뒷심이 확실히 살아났다. 선발에서 앞선 워싱턴 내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두 번째 경기는 탬파베이 대 마이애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볼티모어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애플린은 홈에서 강한 특징을 다시금 살려냈다는 게 고무적이다. 특히 인터리그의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홈 낮 경기는 애플린이 가장 잘 던질 수 있는 환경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마이애미의 투수진을 착실히 무너뜨리면서 브랜든 로우의 솔로 홈런 포함 네 점을 득점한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나름 타격감을 이어간다는 데 만족해야 하는 상황. 그러나 이전과 같은 폭발적 화력은 기대가 어려워 보인다. 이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페어뱅크스의 존재가 정말로 중요할 것이다. 이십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알칸타라는 삼 경기 연속 큐에스 실패로 다시금 페이스가 떨어지는 중이다. 그나마 최근 인터리그 원정 경기에서 삼 경기 연속 큐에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글래스나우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마이애미의 타선은 그나마의 득점도 폭투로 인한 득점이었다는 게 문제다. 즉 시리즈 시작부터 원정 타격 문제가 크게 불거지고 있는 것.
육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조지 소리아노가 패하는 경기의 벌크 역할은 나름대로 잘 해주고 있다. 전날 경기는 양 팀의 현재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현재의 마이애미 타선으로선 에플린 공략이 쉽지 않은 반면 카브레라가 조기에 무너졌다는 건 알칸타라도 여러모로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마이애미의 타격이 원정에서 살아날 기미도 보이지 않는다. 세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대 캔자스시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윌리엄스는 메이저 승격 이후 제구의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캔자스시티 상대로 벌써 세 번째 등판인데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약했던 터라 일단 기대치는 큐에스가 될 전망이다. 전날 경기에서 그레인키를 공략하면서 보 네일러의 홈런 이 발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역시 히어로가 있으면 경기가 잘 풀린다는 걸 보여주는 중이다. 이 홈런 삼 타점을 기록한 보 네일러에게 전날 경기는 커리어 최고의 날일 듯 시발레의 팔 이닝 투구 덕분에 마무리 한 명으로 불펜을 마무리 지은 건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 홈런 삼 타점을 기록한 보 네일러에게 전날 경기는 커리어 최고의 날일 듯 시발레의 팔 이닝 투구 덕분에 마무리 한 명으로 불펜을 마무리 지은 건 다행스러운 일이다. 전날 경기에서 시발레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우완 투수 상대로의 고전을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개빈 윌리엄스 공략이 쉽진 않을 듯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역시 패배하고 있을 때만 잘 던지는 게 확실해 보인다. 전날 경기는 어찌 보면 이길 팀이 당연히 이겼다는 느낌이 들 정도의 경기였다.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흘러갈 전망. 윌리엄스가 홈에서 부진하긴 하지만 캔자스시티 상대로는 자신감이 있고 불펜의 휴식도 충분하다. 반면 마시의 투구로선 클리블랜드의 타격을 막기 어려울 것이다. 네 번째 경기는 미네소타 대 시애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라이언은 더 이상 홈에서 압도적인 투구를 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그나마 낮 경기에서 오 승 삼 패 삼 점 일삼으로 강하긴 하지만 조금 더 안정적인 투구가 필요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시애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일곱 점을 득점한 미네소타의 타선은 홈 경기의 집중력만큼은 나쁘지 않은 편이다. 특히 홈런포가 잘 나와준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 그러나 네 점의 리드를 날려버리면서 이 이닝 칠 실점의 위협을 달성한 불펜은 일 차전의 잘못된 운용이 나비 효과를 터뜨려버렸다. 이십이일 토론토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밀러는 서서히 페이스가 다시 올라가는 중이다. 다만 원정이라는 점, 그리고 강팀 판독기 기질이 있는 포심 투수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미네소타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삼 발 포함 아홉 점을 득점한 시애틀의 타선은 미네소타의 불펜을 이틀 연속 무너뜨렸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이 이닝 칠 득점의 파괴력은 이번 경기에서도 큰 역할을 차지할 듯.
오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최근 무뇨즈와 시왈드가 계속 흔들리는 게 걸린다. 이틀 연속 블론 세이브가 터졌고 이번엔 미네소타가 졌다. 이 여파는 분명히 이어질 듯. 최근에 라이언은 홈에서도 강점이 있지 않은 투수고 피홈런이 많은 편이라 시애틀과 잘 맞지 않는 편. 물론 밀러는 원정이라는 문제와 강팀 판독기 소질이 변수지만 불펜에선 분명 시애틀이 앞서 있고 이 경기 연속 불펜이 무너진 게 크다. 다섯 번째 경기는 밀워키 대 신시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페랄타는 야간 경기에 약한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 중이다. 반면 홈 낮 경기는 강점이 있는 편인데 신시내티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안타 무실점 승리를 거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전날 경기에서 앤드류 에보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 있다가 구 회 말 터진 옐리치의 세 점 홈런이 득점의 전부였던 밀워키의 타선은 좌완 상대 문제가 결정적일 때 터졌다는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구 회 말 이 사 십일 호의 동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것도 조금은 속이 쓰릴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구 회 초에 내준 추가 실점이 아니었다면 이야기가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이십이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라이블리는 후반기 들어서 투구의 기복이 심해진 상태다. 물론 앞선 밀워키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 투구를 해내긴 했지만 지금의 라이블리는 오 이닝을 잘 버티는 게 목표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번즈와 윌슨 상대로 윌 벤슨의 두 점 홈런 포함 네 점을 득점한 신시내티의 타선은 이전과 같은 파워는 나오지 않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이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을 듯. 두아르테의 부진으로 또다시 마무리 디아즈가 이번 경기에서 소환이 되었다는 건 이번 경기 불펜 운영에 악영향을 미치는 부분일 것이다. 투수전으로 갔던 경기는 막판에 홈런포가 나오면서 상당한 난전이 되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은 있는 편. 그러나 밀워키의 타선은 우완 투수 상대로는 꽤 경쟁력이 있는 편이고 페랄타는 낮 경기에 상당한 강점을 가진 투수다. 여섯 번째 경기는 샌디에이고 대 피츠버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갤런은 원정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고치를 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특히 홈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반등의 여지는 차고 넘치는 편. 전날 경기에서 스티븐 매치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팔 회 말 세인트루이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세 점을 득점한 애리조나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후반 경기력이 되살아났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역전 이 타점 대타 삼 루타를 때려낸 코빈 캐롤은 이 팀의 진정한 히어로일 듯 삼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일단 물량 공세로 때려박고 봐야 한다. 이십이일 컵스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플레어티는 홈런 이 발에 눈물을 흘린 바 있다. 결국 기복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인데 낮 경기 방어율 오 점 육육이 매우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메릴 켈리 상대로 더블 스틸로 올린 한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화력이 완전히 사라진 게 큰 문제다. 켈리 상대로의 부진은 갤런 상대로의 부진을 부를 수 있는 부분.
메츠의 승리를 날려버린 불펜은 애당초 로메로에게 멀티 이닝을 맡기면 안 되는 거였다. 전날 경기는 잘못된 불펜 운영의 여파가 여실히 드러난 경기였다. 켈리에게 막혀버린 타선이 이번 경기에서 반등할 여지는 매우 낮은 편. 반면 애리조나는 역전극으로 반등의 여지를 만들어냈고 무엇보다 다시금 불펜의 우위를 잡아냈다는 게 크다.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애리조나 대 세인트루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일 디트로이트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루고는 원정 부진을 빠르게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살짝 기복의 여지가 있긴 하지만 문제는 낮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사 점 칠팔 피안타율 삼백삼으로 부진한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느냐는 점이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홈런 삼 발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제 역할을 해줄 때 위력이 살아난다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다만 영타수 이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아쉬움이 있을 듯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확실히 로베르토 수아레즈의 가세가 힘이 되고 있. 이십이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비에도는 투구의 기복이 극도로 심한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한번 무너지면 크게 무너지고 있는데 낮 경기 방어율 오 점 영팔도 아프긴 매한가지다. 전날 경기에서 스넬 상대로 단 한 점을 올리는데 그친 피츠버그의 타선은 일 차전에서 보여준 위력을 재현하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이다. 요즘은 신인인 헨리 데이비스 한 명만 보고 간다는 말을 해도 할 말이 없을 정도. 삼 점 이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서서히 리셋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전날 경기는 샌디에고가 승리하는 전형적인 방법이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현재의 오베이도는 원정에서 기대가 되지 않는 투수고 장거리포 허용도 문제가 되는 투수. 물론 루고가 낮 경기 문제가 있긴 하지만 홈에선 그래도 큐에스 이상은 기대할 수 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